그림에서 각 y와 각 x의 차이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, 삼각형 ABC가 AB 길이와 AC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일단 180도에서 68도를 빼면 여기 2, 112도가 되는데 이 각과 이 각은 같은 각이니까 이 112도를 또 2로 나누면 2, 5, 10, 2, 6, 12 이렇게 되어서 이 x 크기는 일단은 56도, 그 다음 y의 크기는 이 삼각형 ABC의 외곽이니까 외곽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다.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하면 124도 이렇게 되고, y에서 x를 빼라고 했으니까 124도에서 56도를 빼면, 124에서 56을 빼면 68도. 그래서 답은 68도가 됩니다.